오늘 함께 읽을 말씀은 여호수아 십육 장입니다. 여호수아서 십육 장. 요셉 자손이 제비 뽑은 것은 여리고 샘 동쪽 곧 여리고 곁 요단으로부터 광야로 들어가 여리고로부터 베델 산지로 올라가고 베델에서부터 루스로 나아가 아렉 족속의 경계를 지나 아다롯에 이르고 서쪽으로 내려가서 야블렛 족속의 경계와 아래 벳호론과 게셀과 게셀에까지 이르고 그 끝은 바다라. 요셉의 자손 므낫세와 에브라임이 그들의 기업을 받았더라. 에브라임 자손이 그들의 가족대로 받은 지역은 이러하니라. 그들의 기업의 경계는 동쪽으로 아다롯 앗달에서 윗 벳호론에 이르고 또 서쪽으로 나아가 북쪽 믹므다에 이르고 동쪽으로 돌아 다아낫 실로에 이르러 야노아 동쪽을 지나고 야노아에서부터 아다롯과 나아라로 내려가 여리고를 만나서 요단으로 나아가고 또 답부아에서부터 서쪽으로 지나서 가나 시내에 이르나니 그 끝은 바다라. 에브라임 자손의 지파가 그들의 가족대로 받은 기업이 이러하였고 그 외에 므낫세 자손의 기업 중에서 에브라임 자손을 위하여 구분한 모든 성읍과 그 마을들도 있었더라. 그들이 게셀에 거주하는 가나안 족속을 쫓아내지 아니하였으므로 가나안 족속이 오늘까지 헤브라임 가운데 거주하며 노역하는 종이 되었더라. 아멘. 어, 가나, 아, 요단 서편에서 이제, 어, 이스라엘 백성 각 지파별로 어, 땅을 분배받은 것들을 이야기하고 있습니다. 어제 말씀은 어, 땅의 분배에 있어서 유다 지파가 땅을 분배받은 것을 이야기하고 있는데, 오늘은 요셉 지파, 요셉 지파는 늘 말씀드리지만 두, 거기에서 요셉에서 에브라임과 므낫세 두 아들 지파가, 어, 레위 지파는 어, 땅을 기업으로 받지 않았잖아요. 그래서 어, 열두 지파 할 때, 어, 요셉의 지파는 두 지파가 거기에서 생성이 되었게 되었고요, 되어지게 되었고요. 오늘 그래서 므낫세 자손과 에브라임 자손의 지파가, 어, 요셉 자손의 지파가 땅을 분배받는, 어, 이런 모습을 이야기하고 있습니다. 어, 므낫세 지파는 요단강 건너오기 전에 요단 동편에서도 반지파가 그 땅을 기업으로 받았고, 또 요단 서편에 와서도, 어, 반지파가 이렇게 땅을 기업으로, 어, 받게 되었습니다. 일 절 말씀 같이 읽어볼까요? 일 절 말씀. 요셉 자손이 제비 뽑은 것은 여리고샘 동쪽 곧 여리고 요단으로부터 광야에 들어가 여리고로부터 베델 산지에 이르고.
어, 이스라엘 백성들은 각 지파별로 어, 제비를 뽑아서 어, 기업을 받게 되었습니다. 어, 중요한 것은 기업이 숫자가 많으면, 자손들의 지파의 숫자가 많으면 좀 더 많은 땅들을 이렇게 하고 하는데, 어, 그럼에도 불구하고 그들은 어, 제비를 뽑아서 다 배려하고 존중하고 하는데 제비를 뽑아서 이렇게 기업을 받게 되었습니다. 요셉의 자손 므낫세와 또 에브라임 지파도 어, 제비를 뽑아서 역시 기업을, 땅을 받았습니다. 이 모든 것들은 그냥 우리끼리 편리를 위해서 제비를 뽑은 것이 아니라 하나님의 말씀에 의해서 이렇게 제비를 뽑은 것임을 알게 됩니다. 그러니까 우리가 무엇을 할 때도 내 편리대로, 내가 하고 싶은 대로, 뭐 내 유익에 따라 하는 것하고 어, 똑같이 해도 하나님의 말씀에 의지해서 순종해서 하는 거하고는 어, 차이가 많음을 우리가 알 수 있습니다. 그러니까 이들은 우연에 맡긴 것이 아니라 어쩌다 그 땅을 받은 것이 아니라 하나님의 세밀하신 계획과 인도하심 가운데에서 그 땅을 받았다. 그 땅 계속해서 지금도 어제도 오늘도 내일도 계속해서 하나님의 말씀에 의해서 인도함을 받는 것을 이야기하고 있습니다. 동시에 하나님께서 제비를 뽑아서 이스라엘 백성들이 그 땅을 얻게 되었는데, 어, 이스라엘 백성들은 아무것도 아니고 뭐 하늘에서 감 떨어지기를 기다리면서 있었던 것은 아니죠. 어, 이스라엘 백성들이 그 땅을 기업으로 분배를 받기까지는 정복 전쟁을 같이 이렇게 하게 되고, 요단 동편에 있던 두 지파 반도 어, 자기들이 책임감을 가지고 뭐 여기서 안주하면 안 되게 너희들 동족들이 아홉 지파 반이 그 땅에 들어가서 싸우고 있는데 너희들은 가만히 있을 수 있냐 하면서 어, 요단강을 건너기 전에 미리 약속을 하게 됐죠. 이 땅을 나중에 가면 우리가 여기 정착하지만 우리는 남자들은 가서 전쟁을 하고 오겠습니다. 이런 땀 흘리는 전쟁에 이런 수고들이, 정복의 수고들이 있게 되었고, 또 오늘 말씀에 또 그 뒤에 보게 되면 그들이 계속해서 또 이스라엘 백성이 그, 어, 그 전체적으로 정복한 것도 있지만 지파별로 또 그들이 또 정복하고 개척하는 이런 일들을 통해서 어, 그 땅을 기업으로 받게 되었습니다. 어, 그러니까 그들은 함께 전쟁에서 땅을 분배를 받기도 했지만 또 자기들 지파들대로 더 주변에 있는 땅들을, 산림을, 남들은 포기하는 땅을, 뭐 귀찮은 땅을, 어, 이런 땅을 또 이렇게 또 어, 지파가 그, 그 나라가 족속이 커서 고기를 겁먹고 있는데 그것도 하나님이 가라고 해서 정복하라고 해서 그들을 가서 승리하게 되는, 그 땅을 더 확장하는 이런 일들이 있어지게 되는 겁니다. 오늘 우리의 삶도 마찬가지입니다. 우리의 삶 가운데서도 하나님의 약속의 말씀은 신실하게 이루어 가십니다. 그런데 중요한 것은 하나님이 이루어 가실 수 있도록, 하나님이 이루시기 위해서는 우리를 사용하신다는 거예요. 너 가나안 땅 다 줄 거야. 그냥 뭐 아무 문제 없이 그냥 거기 들어가자마자 된 것이 아니라 들어가서 정복전쟁을 했던 같이 우리가 하나님의 약속의 말씀을 받고 또 은혜를 받고 축복의 복의 말씀들을 받게 될 때도 가만히, 물론 하나님의 강권적인 은혜로 가만히 있어도 되는 경우들이 있지만 많은 경우, 대부분의 경우는 하나님은 우리들의 믿음으로 그곳에 발걸음을 내디딤으로 말미암아 요단강 물에 딱 잠기기, 어, 들어가기도 하고 또 이 가나안 어, 서편, 요단 서편에 가서도 어, 정복 전쟁을 하게 되는 힘든 일이죠. 싸움을 하게 되는 게 편하겠어요? 얼마나 두려움도 있고 또 우리도 죽을 수가 있고 저 사람들도 죽지만 우리도 죽을 수가 있고 또 다칠 수도 있고 여러 가지 일들이 있게 되는데, 그럼에도 불구하고 하나님의 약속의 말씀을 믿고 한 발 한 발 내딛게 될 때 하나님의 약속의 땅을 기업으로 받게 됨을 보게 됩니다. 그렇기 때문에 오늘 우리 이스라엘 백성들이 그 땅을 또 더 확장하면서도 두려움도 있고 염려가 있었지만 하나님은 말씀해 주십니다. 그 땅 들어가라고, 내가 너희들에게 줄 거라고 계속해서 말씀을 하고 있는데, 이야기는 우리가 그 땅을 바라보고 우리의 삶의 자리를 바라보면서 때로는 두려움이 있기도 하고 이거 가능할까? 이거 괜히 뭐 헛수고하는 거 아니야? 이런 생각이 들 수도 있는데 차라리 안 하는 게 나을 것 같은데 이런 생각이 들 수도 있는데, 그때 막연하게 보여도 또 때로는 이거 어떻게 하지? 어찌할 바 모르는 이런 상황이라 할지라도 하나님의 약속의 말씀을 붙잡고 그 자리에 서 있는 것, 그 자리에 한 걸음 한 걸음 내딛는 것, 이게 바로 믿음의 역사가 이곳에서 일어나게 되어 있고, 이건 개인적인 것도 마찬가지, 우리 교회의 역사도 마찬가지. 그러니까 분명한 것은 하나님이 기뻐하시는 자리에 서 있으면, 순종의 자리에 서 있으면, 그게 개인이든 교회든 또 일터든 그곳에서 하나님 기뻐하시는 그런 자리에 서 있으면 순종하고 한 걸음 한 걸음 내딛게 되면 결국은 하나님께서 자라게 해주시고 열매 맺게 해주실 줄로 믿습니다. 그렇기 때문에 우리의 삶 가운데서 하나님의 약속의 말씀을 붙잡고 한 걸음 한 걸음 내디딜 수 있는, 때로는 막연하다 할지라도 힘들다 할지라도 그 가운데서 믿음의 길을 갈 수 있는 저와 여러분들 될 수 있기를 바랍니다. 그러면서 요셉 지파의 므낫세 반지파와 또 에브라임 지파가 또 그 땅의 기업을 받게 되었는데, 오늘 그 뒤의 말씀은 오 절에서 십 절 말씀까지, 말씀까지는 에브라임 자손이 땅을 기업으로 받는 것을 이야기하고 있고, 내일 말씀은 므낫세 반지파가 또 땅을 받는 것들을 이야기하고 있습니다. 그들이 에브라임 자손들이 땅을 기업으로 받는데 하나님의 말씀에 의해서 살아가는 은혜가 있었는데, 그럼에도 불구하고 인간이 연약합니다. 아쉬움이 있어요. 십 절 한번 볼까요? 십 절 한번 보겠습니다. 게셀에 거주하는 가나안 족속을 쫓아지 아니하였으므로 가나안 족속이 오늘까지 에브라임 가운데 거주하며 노역하는 종이 되어 되니라. 그 에브라임 족속이 그 가나안 땅을 정복도 하고 또 땅을 기업으로 분배를 받았는데 게셀에 거주하는 가나안 족속을 원주민들을 쫓아내지 아니하였다, 이렇게 이야기를 하고 있습니다. 왜 그러냐면 그 뒤에 보니까 이유가 가나안 족속이 오늘까지 뭐 하고 있어요? 에브라임 가운데 거주하며 노역하는 종이 되었더라. 그러니까 그 원주민들을 이스라엘 백성이 뭐 삼은 거예요?
노예 종 삼은 거예요. 그러니까 우리의 일을 노예처럼 우리의 일을 시키고 우리는 좀 더 편하게 살자. 원래 하나님의 말씀은 가나안 족속들을 뭐하라고 해요? 다 쫓아내라고. 그들과 함께하지 말라고. 함께하게 되면 가장 큰 문제가 뭐가, 무슨 문제가 생기냐면 우상 숭배하는, 하나님을 떠나는 우상을 숭배하는 이런 일들이 있기 때문에 원주민들을 다, 다 쫓아내라고 이렇게 말씀하고 있음에도 불구하고 이들을 에브라임들이, 이게 인간의 뭐 우리가 보면 야 뭐 이런 사람이 있어 은혜를 받고도 왜 그래 하는데, 사실은 오늘 우리들도 내 욕심, 이게 합리적으로 보면 인간적인 눈으로 보면 이게 유익하잖아요. 그렇죠. 내가 일을 덜하고 이 종들을 삼아서 이들이 일하니까 우리 국, 우리 족속들이 더 편하게 살 수 있으니까 뭐 이런 생각도 하니까, 아 이거 하면 우리가 편하게 되니까 하나님이 싫어하시는데도 그걸 우리가 할 수가 있다는 말씀입니다. 즉 그들이 에브라임 지파가 이들을 쫓아내지 아니했던 것은 하나님의 말씀을 어긴 거예요. 불순종한 겁니다. 성경에 보면 하나님께서는 너희들 그들을 쫓아내지 않으면 나중에 어떻게 된다고 하는지 아세요? 너희의 올무가 될 것이고 너희의 눈에, 눈과 옆구리에 가시가 되어서 눈에 가시, 어, 어, 가시가 되고 옆구리에 찔리는 창이 되어지는, 가시가 되어지는 이런 일들이 고통을 당하게 될 것이다. 우상 숭배하게 되면서 너희들이 하나님을 떠나게 되면 그것 때문에 너희들이 올무가 되어지게 되고, 처음에는 그것 때문에 나에게 우리에게 유익이 될 줄 알았는데 그것 때문에 너희들이 넘어지게 된다. 무너지게 된다. 너희들이 그것 때문에 고통을 당하게 된다. 즉 하나님께서는 그들이 복된 삶을 살기 위해서 계속 말씀하고 있는 것인데, 가만히 보니까 내 종 삼으면 이들을 내 종 삼으면 우리가 편하게 살 수가 있으니까 나의 유익이 되어지게 되니까 하나님 말씀보다도 이것을 더 생각하고 내 유익대로 했던 것을 보게 됩니다. 그러면서 정말 중요한 하나님의 말씀을 놓치고 있는 게 문제라는 겁니다. 오늘 우리들도 그럴 수가 있습니다. 내가 보여지는 것 때문에, 내 마음 때문에 하나님의 생각을, 하나님의 말씀을 놓치는 이런 안타까운 경우들이 있을 수가 있는데, 문제는 뭐냐면 하나님의 말씀을 놓치고 있다는 것을 모른다는 거예요. 당장에 이게 좋거든요. 편하거든요. 나에게 유익이 되거든요. 그러니까 하나님 말씀 분명히 하셨음에도 불구하고 그것보다 내 유익에 앞장서 이게 보이지 않고 들리지 않는 것이죠. 우리가 눈에 또 뭔가 이렇게 뭐 뒤, 눈이 뒤집힌다고 하잖아요. 뭐 무슨 일 있으면 내 생각 때문에 뒤집혀서 막 그냥 내가 하고 싶은 대로 비상식적으로 또 뭘 상식적으로 이렇게 하는 경우들도 있는데, 그게 아니라는 거예요. 보면 하나님 말씀을 잊지 말아라. 하나님 말씀을 기억하라 했는데, 오늘 이 말씀뿐만 아니라 십오 장 육십삼 절도 한번 읽어볼까요? 십오 장 육십삼 절 마지막 절, 앞장의 마지막 절도 한번 읽겠습니다. 예루살렘 주민 여부스 족속을 유다 자손이 쫓아내지 못하였으므로 여부스 족속이 오늘까지 유다 자손과 함께 예루살렘에 거주하니라. 어제 말씀에 유다 지파도 이들을, 이 원주민을 쫓아내지 않았더라 이렇게 이야기하고 있습니다. 이게 한 사람, 한 지파의 뭐, 어디 뭐 연약한 아주 믿음 없는 지파의 이야기가 아니라 여기저기 다 이런 일들이 일어나고 있다, 아, 이 말씀입니다.
아무리 믿음이 좋아 보여도 우리들도 깨어있지 않으면, 말씀을 바라보지 않으면 여지없이 넘어질 수 있는, 유다도 에브라임도 다 괜찮은 지파들인데 이들이 하나님 말씀을 잃어버리고 원주민들을 쫓아내지 않고 그들을 종삼고 노예 삼고 하면서 자기들의 유익을 구하는 것, 그러면서 결국 문제는 뭐냐, 하나님의 말씀에 불순종하게 된다는 것입니다. 오늘 우리들도 그렇습니다. 내 유익을 따라가게 되면, 내 손해를만 바라보게 되면, 손해 당하지 않으려고 하게 되면 때로는 하나님의 말씀과 또 충돌되어서 또 말씀에 순종하지 못하는 이런 은혜가, 이런 안타까움이 있는데, 그럼에도 불구하고 더 감사한 거하고 진리는 뭐냐면 하나님은 내 느낌과 내 생각과 상관없이 언제나 나의, 우리의 하나님이시라는 거예요. 변치 않으신다는 하나님인 것입니다. 그리고 하나님은 그 약속을 지켜주시고 또 그 약속의 삶을 살기 위해서 우리를 계속 인도하시는 하나님이다. 오늘 분명히 깨닫고 나의 유익 때문에, 내 생각 때문에 하나님의 말씀을 잊어버리는 이런 안타까움이 없도록 그 순간에도 그 상황 속에서도 내 유익이 된다 할지라도 손해가 된다 할지라도 하나님의 말씀이 기억나면서 그 말씀대로 살아가는, 그래서 그 말씀대로 한 걸음 한 걸음 내딛게 될 때 당장에는 손해가 되고 당장에는 유익이 되는 것 같지만, 그러나 지나고 보니까 그게 하나님과 멀어진 것이었고 오히려 하나님 말씀대로 걸어갔더니 오히려 하나님과 더 가까워지게 됐고 하나님의 은혜로 살았습니다. 하나님의 말씀에 순종함이 기쁨입니다. 이런 은혜의 삶이 되기를 주의 이름으로 축복을 드립니다. 말씀 생각하면서 함께 결단하며 기도하겠습니다. 하나님 아버지, 은혜와 사랑을 감사드립니다. 하나님의 은혜로 이스라엘 백성들이 요단강을 건너게 되었고 그 요단 서쪽도 정복함으로 말미암아 그들이 하나님의 말씀하신 대로 하나님의 방